안녕하세요. 첫 번째 영상입니다. 네, 앞으로 이 채널을 어떻게 운영을 하면 좋을까 이런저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. 제가 관심 있는 분야는 심리학, 철학, 투자, 음악, 자기개발 등이 있는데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고 또 저 스스로도 성과를 낸 방법을 공유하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저를 포함해서 많은 분들이 직장에서의 수입에 만족하지 못하고 가외의 수입을 만들고 싶어 하십니다. 직장 외의 수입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요. 제가 찾은 방법 중 하나는 전자책 만들기입니다. 비교적 최근에 제가 가진 노하우를 담은 전자책을 만들었고 또 판매해서 지속적인 수익을 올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얼마간은 전자책을 판매해서 얼마나 수익을 얻었는지, 그리고 어떻게 판매를 시작할 수 있었는지 그 과정을 공유하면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저는 마케팅과는 거리가 먼 사람이고 또 책을 쓰는 일과도 완전히 거리가 먼 사람이었습니다. 음악을 전공했기 때문에 돈 버는 일과도 거리가 멀다고 생각하고 살아온 사람입니다. 그런데 사람은 누구나 다른 사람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노하우가 한 가지쯤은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런 노하우를 활용을 하면 마케팅이나 전자책을 잘 모른다고 해도 충분히 전자책을 만들 수 있고 또 여러 조건이 잘 맞으면 월급을 넘어서는 수익까지도 충분히 매달 얻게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제가 지금 그렇게 해오고 있습니다. 앞으로 구체적인 내용들에 대해서 하나하나 살펴보면서 저도 발전할 수 있는 부분들을 찾아보고 또 새롭게 시작하시는 여러분들에게도 좋은 인사이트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